안녕하세요. 석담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신병의 시기와 증세 등에 대해서 주마간산격으로 대충 설명드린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책 한 권을 써도 될 정도의 분량인데 이 방송의 특성상 줄이고 줄여서 이 정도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미진한 부분이나 문의하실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로 연락 주시면 성의껏 답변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시간엔 신병의 치유와 대처 방법 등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증세가 이상하다든가 앞 시간에 설명했던 부분과 일치하거나 하면 먼저 자가진단을 하세요. 특별한 이유 없이 몸이 아픈가? 경상도 말로 온 만신이 쑤시고 아픕니다. 악몽이나 가위 눌림이 계속 반복되는가? 잠을 못 자는가? 부부간이나 주변 사람들과 다툼이 잦은가? 나도 모르게 헛소리가 나오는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왔는가? 내 몸속에 무엇인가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가? 머리가 아프거나 귀가 뚫리듯이 아픈가? 이외에도 다양한 증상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여성들은 약간 다를 수는 있겠지만 대동소이하다고 보입니다. 여성들은 심한 경우 하혈까지 심하게 하는 경우도 있죠. 이 중에 가장 힘든 것은 제 경우엔 잠 못 자는 것과 부부간의 갈등, 그리고 경제적 어려움이었습니다. 더 알고 싶은 게 있으면 문의 주시고요. 일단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 우선 병원에 가서 종합진단을 해보세요. 저도 그랬습니다. 아마 검진 결과는 이상 없음으로 나올 겁니다. 왜 종합검진 받아보라고 하는지 아시겠죠? 주의할 것은 정신과 쪽은 가지 마세요. 이렇게 자가진단 결과 몸엔 아무 이상 없는데 신병 증세가 의심된다면 그때 전문가를 찾으세요. 사실 혼자서도 풀어나갈 방법이 있긴 한데 너무 장황하고 그렇게 세부적인 것까지 설명드리기엔 여건이 맞질 않네요. 여기서 보충 설명드릴 것은 전문가라고 해서 흔히 말하는 퇴마사나 종교계나 이런 기독교, 불교 포함한 목사님, 스님 그런 분들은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이런 문제를 풀 수 있는 건 오직 무당이라고 초지일관 주장합니다. 제 생각과 또 다른 사람들의 이런 반론이 있다면 나중에는 제가 받아들이겠지만 지금은 정중하게 사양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바빠서요.
무당은 정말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선무당이 사람 잡으니까 주변에서 검증된 깨끗하고 용한 무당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허심탄회하게 의논하세요. 그 다음 굿을 할지 말지, 신내림을 할지 말지, 내 몸에 오신 분은 누구신지, 왜 오셨는지, 그리고 제자들은 뭐 보나마나 경제적으로도 어려울 테니 무당과 잘 상의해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전에 제가 말했죠. 신병 앓는 사람의 97% 정도는 그냥 풀어도 되고 나머지 2, 3%는 신제자가 돼야 합니다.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그냥 후려잡아서 모두 신받아야 된다고 사기치면 천벌받아요.